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나무 반블럭은 곡괭이로 캐지는 블럭입니다. 또한 불이 붙지도 않는데요. 크리에이티브 인벤토리에서 확인해보면 규화된 참나무 반블럭이라고 표기되어 있으며 조합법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이 반블럭의 역사와 존재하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합시다. 때는 베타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천십일 년 이월 노치는 마인크래프트 베타 일 점 삼을 출시하면서 반블럭들을 추가했습니다. 이 시절의 마인크래프트는 블럭들이나 아이템들을 숫자 아이디로 구분했습니다. 반블럭들의 경우도 비슷하게 이 돌반블럭을 기준으로 뒤에 데이터 값에 따라 반블럭의 종류를 표기하기로 했습니다. 이 나무 반블럭 하나를 위해서 새로운 숫자 아이디를 만들기 싫었던 모장은 나무 반블럭을 이 돌 반블럭 카테고리에 그냥 끼워 넣었습니다. 이 아이디라는 것은 오직 한 개의 블럭 재질을 가질 수 있었고, 이때의 반블럭들은 모두 돌 재질을 가지고 있었기에 자연스레 이 반블럭 카테고리에 있던 나무 반블럭 또한 돌 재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나무로 만든 불에 타지도 않는 매우 단단한 반블럭이 탄생하게 됩니다. 그러나 마인크래프트는 업데이트를 거치면서 더 다양한 반블럭들을 추가하게 되었고, 모장은 이 나무 반블럭들을 위해 새로운 숫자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. 그럼 기존의 나무 반블럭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? 모장은 이 블럭을 지울까 했지만 지우게 되면 기존 월드에 존재했던 기존 반블럭이 사라지기에 게임 속에 남겨둔 채 이제 더 이상 조합이 불가능한 채로 남아있게 됩니다. 이 블럭을 부수게 되면 이렇게 텍스처까지 깨지는 것을 보실 수 있죠. 이 버그 블럭은 알파 슬랩으로 불리다가 모장은 새로운 이름을 붙여주게 되었고, 이렇게 규화된 참나무 반블럭이 현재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나무로 만들었지만 만든 게 아닌 규화된 참나무 반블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